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은주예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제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요. 여러분들이 이제 제 구독자 수가 2만 명이 넘어서 어떤 또 코너를 좀 새롭게 만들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딱 든 생각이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굉장히 인테리어의 다양한 방면에 좀 궁금증도 많으시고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물어보시기도 하고 하는데 제가 다 소화를 못하는 것 같아서 뭔가 라이브 방송으로 좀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보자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라이브 방송의 이름을 집 인테리어 상담 해결소, 집 인고해로 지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집 인고해의 뜻은 그러니까 인테리어 고민 해결소지만 또 집을 아름답게 꾸미려면 기나긴 인고가 필요하다는 거 <laughs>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예, 그래서 제목이 집 인고해예요. 집 인고해는 제가 정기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공지를 해서 실시간 라이브를 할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그 첫 라이브가 되는 날짜는 제가 더보기란에 공지를 해 놓을게요. 그러니까 알람 버튼 설정해 두시고 잊지 말고 그 시간에 들어오셔서 인테리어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것들 이렇게 많이 물어봐 주세요. 그럼 제가 실시간 댓글을 보고 거기서 선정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물어보시는 게 너무 많은 경우에는 제가 다 실시간 내에 소화를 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가장 많은 부분 좀 궁금해 하시는 것들은 저희가 모아서 따로 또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집 인고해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요. 그리고 첫 라이브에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사실은요, 한 분도 안 들어오실까봐 무지 걱정되거든요. 여러분 첫 라이브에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